안녕하세요. 동네방네 팟캐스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살펴볼 자료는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의 나무위키 정보인데요. 이게 KBS 수목 드라마죠?
네, 맞습니다.
보니까 여러 흥미로운 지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같이 핵심만 좀 빠르게 파헤쳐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이 드라마 기본 정보부터 해서 또 원작과의 차이점이나 제작 비하인드, 뭐 방점 환경까지 당신께서 주목하실 만한 내용들 위주로 좀 깊이 들여다보죠.
좋아요. 그럼 먼저 이 드라마 남주의 첫날밤을 가져버렸다. 장르가 좀 독특해요. 가상역사극이면서 로맨틱 코미디, 또 판타지 사극, 로맨스 이게 다 섞여 있네요.
네.
그러니까 평범한 여대생 영혼이 로맨스 소설 속으로 들어가는데 비중 없는 조연, 차선책한테 빙의를 하고요.
아, 조연으로요?
네. 그래서 원작 남주 2번이랑 의도치 않게 엮이면서 원래 로맨스 스토리를 막 틀어버리는 그런 이야기라고 해요.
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포인트가 그 원작 웹소설은 서양풍 로맨스 판타지였다는 점이에요.
아, 원래는 서양 배경?
그렇죠. 근데 이걸 한국적인 배경, 그러니까 사극 로맨스로 각색을 한 거죠. 이 변화가 과연 어떻게 작용할까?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.
단순히 배경만 바꾼 건 아닐 수도 있겠네요.
네. 서양식 판타지 설정이나 뭐 인물 관계 같은 게 조선이라는 배경 안에서 어떻게 좀 재해석될지, 아니면 뭐 충돌하면서 새로운 재미를 만들지, 그 각색의 묘미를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
그렇겠네요. 배경 설정 변경이 큰 변수가 될 수 있겠어요. 지금 KBS 2TV에 수요일, 목요일 밤 9시 50분에 하고 있고요. 총 12부작이고 사전 제작이라 촬영은 이미 다 끝났다고 하네요.
네, 사전 제작이면 아무래도 이야기 완성도 면에서는 좀 기대해 볼 만하죠.
그렇죠.
연출은 이용희 감독님, 극본은 전선영 작가님이시고 제작은 스튜디오 N이랑 몬스터 유니언이 같이 맡았습니다. 주연 배우로는 이제 차선책 역의 서현 씨, 2번 역의 옥택연 씨 이렇게 호흡을 맞추고 있죠.
아, 이 두 배우가 KBS 드라마는 진짜 오랜만에 나오는 거네요. 서현 씨는 3년, 옥택연 씨는 2년 만이라고.
맞아요. 오랜만이죠.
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그 전에 킹더랜드에서 이준호 씨랑 임윤아 씨 나왔잖아요.
네네, 그 조합도 화제였죠.
그것처럼 이번에도 같은 그룹 출신 2PM 옥택연 씨랑 소녀시대 서현 씨가 주연으로 만났다는 점, 이것도 좀 흥미로운 것 같아요. 우연일 수도 있지만 뭔가 노린 건가 싶기도 하고.
확실히 그런 점들이 좀 화제성을 더하는 요소가 될 수 있겠죠. 뭐랄까, 팬들한테는 좀 특별한 의미일 수도 있고요.
네. 그럼 실제 반응은 어떤가요? 시청률을 좀 보면 첫 주 전국 기준으로 3.3%, 3.4% 이렇게 시작을 했고 근데 3회에 2.7%로 살짝 좀 주춤했다가 4회에 다시 3.3%로 회복세를 보였어요.
네, 스타트는 괜찮았죠. 최근에 KBS 수목극들이 사실 좀 시청률이 낮았잖아요.
0%대, 1%대 이랬는데 그런 상황을 고려하면 이 정도 수치는 그래도 좀 의미 있는 회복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맞아요. 고전했죠. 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
게다가 이게 방영 전에 좀 논란이 있었거든요. 그런 걸 딛고 이뤄낸 성과라는 점도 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.
아, 논란이요?
그 촬영 중에 병산서원 문화유산 훼손 관련해서 좀 시끄러웠던 일이 있었고요.
아, 맞다. 그런 뉴스 본 것 같아요. 네.
그리고 원작 팬데이얼 꿀려는 서양풍 설정을 왜 굳이 사극으로 바꿨냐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좀 있었고요.
아하, 그런 배경까지.
네, 그런 외부 요인들 속에서 지금 3%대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 꽤 선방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그렇군요. 그런 점들을 다 감안해야 제대로 평가할 수 있겠네요. 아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정보가 있더라고요.
네.
이 드라마가 끝나고 나면 KBS가 수목 드라마 편성을 잠정 중단하고 토일 드라마 체제로 바꾼다는 소식이에요.
정말요? 그럼 이 작품이 마지막 KBS 수목 드라마가 되는 건가요?
네, 그런 셈이죠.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가 KBS 수목 드라마 시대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는 거예요. 상징적인 의미가 있네요.
와, 그렇군요. 그러면 이 드라마의 뭐랄까 성과나 마무리가 방송사 입장에서도 그렇고 시청자들한테도 좀 남다르게 다가올 수 있겠네요. 여러모로 참 이야기거리가 많은 작품이네요.
네, 오늘은 이렇게 드라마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의 나무위키 정보를 통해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좀 짚어봤습니다. 원작이랑 설정 바뀐 지 어떤 효과를 낼지, 또 주연 배우들 조합이나 시너지, 논란 속에서도 시청률은 어떻게 될지, 그리고 방송사 편성 변화라는 큰 맥락까지 정말 여러 각도에서 살펴볼 지점이 많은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.
네, 오늘 나눈 이 정보들이 당신께서 이 드라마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즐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.
네.
만약 당신께서 소설이나 드라마 속 인물이 된다면 그 주어진 운명이나 역할을 그냥 따르시겠어요? 아니면 이 드라마 주인공 차선책처럼 좀 예상치 못한 길로 가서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가시겠습니까?
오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 지금까지 동네방네 팟캐스트였습니다.
오늘 내용 좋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